카페베네 아시죠? 우리나라에서 토종 브랜드로 스타벅스를 제친 유일한 브랜드였어요. 자, 오백 개 매장까지 쫙 승승장구합니다. 자, 그리고 피피엘도 잘 활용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하니까 어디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나요? 제과점을 차리기 시작했고요. 드럭스토어, 약국을 열기 시작했고요. 사업 다각화를 추진합니다. 카페베네가 그렇게 승승장구하고 해외 매장을 내고 잘 나갔을 때 소비자 조사를 하잖아요. 커피 맛을. 그러면 단 한 번도 오 위 안에 든 적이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커피 맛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만약에 씨이오였다면 저 같으면은 임직원들한테 커피 맛을 일 등을 하는데 온 집중을 해라. 거기에 신경을 써라. 왜 스타벅스는 저렇게 커피 맛이 좋아서 일 등을 하는지 그거를 연구하고 분석해라. 거기에 총력을 집중을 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계속 오 위 밖으로 나왔는데도 다른 사업을 벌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그 사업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우리가 양주에다가 로스팅 공장을 짓고 커피 사업에 집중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자, 하지만 이미 때는 너무 늦었어요. 사모펀드에 매각을 당했죠. 자, 그리고 나서 창업주는 자살이라는 것을 선택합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케이스죠.